왜 과일이 건강에 좋은지 우리 친구들이 건강해지는 마술책을 소개할게요. 바로 이 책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지. 친구들이 건강해지는 마술책이라고. 무슨 색깔로 돼 있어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으로 된 과일. 사과. 사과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느냐? 피부가 매끈매끈. 그렇다면 이 빨간색 책 안에는 뭐야? 주황색? 주황색으로 된 채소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당근. 당근을 많이 먹으면 우리 친구들 눈이 번쩍번쩍. 그렇다면 여기 있는 주황색을 잘 보면 주황색, 노란색이네. 노란색, 옥수수. 옥수수를 많이 먹으면 우리 친구들 장이 튼튼. 그래요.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노란색을 잘 보란 말이야. 뭐야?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은 뭐가 있지? 아, 맞아. 초록색으로 된 채소는 너무나 많아요. 그 중에서 브로콜리. 브로콜리를 잘 먹으면 응가가 쑥 잘 나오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 초록색 브로콜리 색깔을 잘 보고, 뭐야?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있지. 온갖 영양소 비타민들 많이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친구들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요. 잠깐만 있어보자. 그럼 빨주, 노, 초, 파. 어? 다음 색깔. 뭐? 남색. 어? 진짜 남색이네. 콩, 맞다. 콩. 콩 안 먹는 친구들 있지? 콩을 많이 먹어야 우리 친구들 정말 튼튼해진다고. 힘도 세지고. 콩을 왜 안 먹어? 콩으로 만든 두부. 두부도 역시 건강에 좋은 거예요. 건강한 간식. 우리 친구들 콩두부는 많이 많이 먹어야 돼요. 알았죠? 잠깐만, 잠깐만 보자. 그러면 빨주노 초파남. 보라색. 그렇지. 가지, 가지. 가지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몸속에 면역력이 정말 강하게 생겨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 녀석들 때문에 정말 힘들다, 그쵸, 친구들? 이런 바이러스, 이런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들 몸속으로 들어오려고 하잖아. 그때 가지를 많이 먹은 친구들은 뭐, 예, 코로나, 네가 어디라고 지금 들어와. 빨리 저리 가지!
이렇게 우리 친구들 면역력을 길러줘서 감기에도 걸리지 않는답니다. 와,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건강한 간식, 과일과 채소 많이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건강한 간식 많이 먹기로 약속! 엄마 아빠랑 꼭 약속하세요. 친구들은 정말 멋진 친구예요. 안녕! 뿅.